안녕하세요, 낙원입니다. 오늘은 얼마 전 다녀온 파주명소 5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먼저 그 첫 번째 장소인 앤드 테라스는 파주 오도동에 위치한 대형 카페로 그 규모가 무려 1,500여 평에 달한다고 해요. 엄마가 어디로 호다닥 달려가셔서 따라가 봤더니 흔들의자에 앉아 계셨습니다. 앤드테라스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인데요. 이 밖에도 푸짐한 브런치 메뉴가 있어 식사를 즐기시기에도 적합합니다. 이상 플랜테리어가 멋진 공간 앤드테라스였습니다. 두 번째 공간은 인스타그램을 통해 엄청 많이 접했던 그 카페 더티드렁크입니다. 창고형 매장이 무척 이색적인데요. 파주는 어딜 가나 이렇게 계단식 좌석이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. 베이커리 종류도 엄청 많았어요. 특히 여기부터는 미국 치즈케이크 팩토리의 제품들이 납품되고 있는데요. 주문을 하면 이렇게 직접 데코레이션을 해주셨어요. 세 번째 장소는 경치가 예쁜 카페 라플란드인데요. 아쉽게도 저희는 시간을 잘못 맞춰가서 경치를 감상할 수 없었어요. 저는 어디를 가고 있는 걸까요?
실 방은 여기 준비해놨고요.
바로 이번 여행의 숙소 모티프원이라는 곳이었어요.
아침에 이렇게 블라인드를 다 올리면 이렇게 요새 가을이라.
이곳에는 14만여 권의 책이 있어 자유롭게 독서를 즐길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헤이리 마을 내부에 위치한 카페 가드너스입니다. 가드너스는 모던한 디자인의 건축물이 특징인 카페인데요. 곳곳의 유리창 너머로 가을의 풍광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.